목공소. 이 사람이 어디서 이런 것을 얻었느냐? 이 사람이 목수가 아니냐? 마가복음 6장 2, 3절 말씀. 목수라는 단어는 복음서에 두 차례밖에 나오지 않습니다. 한 번은 예수님을 목수로 지칭하는 경우고, 다른 한 번은 그분을 목수의 아들로 언급하는 경우입니다. 이 호칭에서 우리는 요셉이 목수였으며 예수님은 그의 조수로 일했다는 사실, 아마 요셉이 죽고 나서는 예수님이 가업을 물려받았으리라는 사실을 유추할 수 있습니다. 테크톤은 모든 종류의 장인과 기술자에게 붙일 수 있는 이름이지만 대개 나무를 가지고 일하는 사람을 뜻했습니다. 예수님은 가정용 가구와 농기계들을 제작하고 수리하셨을 것입니다. 19세기 중반에 라파엘 전파 화가 밀레이는 목공소라는 제목의 그림에서 목공소 내부의 풍경을 생생하게 보여줍니다. 그림 정중앙에는 어린 예수가 서 있습니다. 요셉은 몸을 구부려 못 때문에 손을 다친 예수의 상처 부위를 살피고, 마리아는 그런 예수를 입맞춤으로 달래고 있습니다. 또 청년 세례 요한은 상처 부위를 씻길 물을 들고 서 있습니다. 예수가 기대고 있는 뒤쪽의 작업대는 희생제단을 상징하는 듯합니다. 영국에서 초기 노동운동을 이끈 기독교 지도자들 중에는 예수님이 육체노동을 중시하는 모습을 보고 그분에게서 영감을 얻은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제임스 스토커는 나사렛 사람 예수라는 책에서 다음과 같이 썼습니다. 하나님은 자기 아들을 사람들 가운데 살게 하실 때 다른 여러 자리를 놓아두고 굳이 노동자로 살도록 하셨다. 하지만 이 사실에 어떤 의미가 있는지 다 헤아리기는 쉽지 않을 것이다. 다만 이는 인간의 일상의 수고에 영원한 영광을 입혀주었다. 오늘은 사도행전 20장 33절부터 35절을 읽고 묵상하시기 바랍니다.